두 번째, 가스라이팅은 상대방이 자신의 현실감과 판단력을 의심하도록 만드는 심리적 통제 기술입니다. 첫 번째, 기억 부정하기. 상대방의 기억을 부정하며 너는 항상 잘못 기억해 라고 말합니다.
너 그런 말 한 적 없어. 너가 기억을 잘못하고 있는 거야.
나는 내 기억을 믿어. 만약 기억이 다르다면 함께 확인해보자.
두 번째, 사실 왜곡하기. 사실을 왜곡하거나 과장하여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.
내가 그렇게 말한 건 아니야. 네가 오해한 거야.
나는 분명히 그렇게 들었어. 사실을 왜곡하지 말고 진실을 말해줘.
세 번째, 감정 무시하기. 상대방의 감정을 무시하며 너는 너무 예민해 라고 말합니다.
왜 그런 걸로 또 스트레스 받아? 별일도 아니잖아.
내 감정은 중요해. 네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나는 내 감정을 존중할 거야.
네 번째, 현실 부정하기. 상대방이 본 것 또는 경험한 것을 부정합니다.
그런 일은 없었어. 너가 상상한 거야.
나는 내가 본 것과 경험한 것을 믿어. 네가 부정하더라도 나는 내 현실을 지킬 거야.
다섯 번째, 죄책감 유발하기. 상대방이 자신의 판단을 의심하도록 죄책감을 유발합니다.
너 때문에 내가 힘들어. 너가 항상 문제를 만들어.
네 감정은 네 책임이야. 내가 모든 걸 해결해 줄 수는 없어.
여섯 번째, 정보 숨기기. 중요한 정보를 숨기고 상대방이 모른 척합니다.
그건 네가 알아야 할 일이 아니야. 내가 다 처리할게.
나는 이 관계에서 중요한 정보를 알 권리가 있어. 숨기지 말고 솔직하게 말해줘.
일곱 번째, 다른 사람과 비교하기. 상대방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자신감을 떨어뜨립니다.
다른 사람들은 다 잘만 하는데 너만 왜 이렇게 못해?
나는 나야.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나를 있는 그대로 존중해줘.
여덟 번째, 감정적 불안 조성. 상대방에게 불안감을 느끼게 하여 자신에게 의존하도록 만듭니다.
너 없인 나 아무것도 못해. 나를 떠나지 마.
너도 충분히 강해. 나 없이도 잘할 수 있어. 나는 내 삶을 살 거야.
아홉 번째, 역공감. 상대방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왜곡하여 자신의 입장을 강조합니다.
네가 그렇게 생각하는 건 네 문제야. 난 상관없어.
내 감정은 중요해. 너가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나는 내 감정을 존중할 거야.
열 번째, 감정적 격리.
다른 사람들은 너를 이해하지 못해. 나만 너를 진심으로 생각해.
나는 다양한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권리가 있어. 나를 격리시키지 마.
가스라이팅은 상대방의 정신적 건강에 큰 피해를 줄 수 있는 심리적 학대입니다. 만약 누군가가 이런 기술을 사용한다면 상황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